와, 엄청 가깝네? 맛집인가 봐.
For here or take away?
Here.
For here. One moment.
오케이, 오케이.
완전 현지 느낌 완전 장난 아니다. 나 지금 기대가 완전 상승했어.
Venga, perfecto.
Yo quiero un cortado.
¿Largo o corto?
Largo, largo.
Natural.
Natural.
Venga, hasta luego.
한번 깨물어 그냥 먹어보고 이걸 찍어서 또 먹어봐.
아, 찍어서 먹어보고.
그냥 다 가져가.
아, <laughs>
이거 이렇게 찍어서 먹어.
너무 맛있어.
어?
<laughs> 찍어 먹어봐 이제.
맛있다.
너무 맛있어, 그치? 다르다. 달라요, 달라.
이 찍어 먹는데 느낌이 달라.
음.
찍어 먹으라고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농도가 짙게 나오는 거지. 진짜 초콜릿이야 이거는.
너무 맛있어요. 지금 이러고 또 오고 싶어. 너무 맛있다.
찍어줄게. 너무 예쁘다.
맛이 좀 달라요.
달라?
네.
한국에서처럼?
맞아.
그치? 오히려 다른 거랑 비슷한 느낌? 다른 빵이랑? 이거 그나마 비슷한 거는 우리나라의 옛날 꽈배기. 설탕 안 묻힌 꽈배기.
아, 큰 거.
그 알죠? 약간 비슷해.
좀 쫄깃쫄깃한 그런.
네, 약간 쫄깃쫄깃한. 요거는 바삭바삭하고. 생각날 것 같은데 맛있다.
맞아.
Nuestra Señora 아프리카라고 이름은
아, 메르카도가 마켓인 것 같던데.
아, 메르카도. 아. 와, 근데 사람이 많다. 주말에라 그런가?
그런 거.
응, 주말이라 토요일이라.
응. 오빠 납작복숭아 있다, 납작복숭아.
과일 좀 사서 새벽에 가서 사과라도 사서 먹을까?
저 이거, 요거, 오빠, 요거 뭐, 네, 납작복숭아.
그거 좋아해? 진짜 맛있어. 아는구만. 맛있는 게 많.
<laughs>
커피 마실까?
좋아요. 먹고 갈까? 커피?
좋아요.
와, 오빠 너무 좋다.
너무 너무 평화롭다.
조용하다.
음.
자리를 잡아볼까? 와, 썬베드 이런 것도 무료인가 봐.
네. 그런가 봐.
여기 어때?
어제 좀비 게임에서 본 것 같아.
오빠.
이 해수욕장에 수영 물안경 쓴 사람 선미밖에 없을 거야.
아이, 오빠.
<laughs> 본격적으로 수영하러 온 사람.
그게 바로 나야.
<laughs>
내가 이 지역을 지금 테네리페를 제패하러 왔다, 내가.
네, 너무 좋다.
뭐가?
너무 좋다. 맨날 와도 좋을 것 같아.
맨날 오자. 아, 너무 좋다.
<laughs>
우와. 너무 자유로워. 너무 좋고.
그래?
아, 내가 배영을 할 수 있으니까 뒤로 이렇게 누워있으면 너무 좋아.
<laughs>
이거 with ice로 주셨어. 여기 화장실을 가고 싶으면 이거 다 합쳐서 3유로.
얼마야? 오.
괜찮았어. 여기 물가가 확실히 싼 것 같아. 그 파리보다.
뭘 드시고 계신가요?
납작 복숭아를 먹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좀 납작하네.
네, 너무 맛있어요. 맛은 우리나라 딱복 맛이에요. 딱복. 그거에 조금 단 느낌.
딱딱한 복숭아?
약간 산 중턱에 있는 맛집 식당에 왔습니다. 현지인들만 가는 곳이라고 하네요.
Central, digamos. Además sale más barato y todo porque no tiene ni portes aquí ni puñetas.
이게 뭐예요?
Garbanzo.
600명?
순대 튀김?
응.
아, 이게 그 숯불에 하는 고기는.
조그맣다.
네. 엄청 크다. 오, 저기에는 거기까지 가면 바다를 볼 수 있나 봐.
맞아.
오늘 산에 놀러 간 사람 많아.
저희는 지금 테이데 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3,000 몇 미터라고 했죠?
3,800.
3,800미터의 고산으로 갑니다.
만년설이 있는데 거길 항상 올라갈 수 없어. 바람이 불거나 그러면 그걸 중단하거든.
딱 그,
위험해서요?
위험해서.
그럼 이것도 휴화산이에요?
2100 metros.
휴화산이지.
<gasps> 오, 너무 무섭다.
지금 2100m 올라왔어요.
네, 2100m.
2100m. 땅 같은 데서 뭘 마시고 가기로 했습니다.
네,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네.
너무 추워서 8도래요. 추워서 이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와, 너무 멋있어. 미쳤어.
<laughs>
어떡해, 너무 멋있어요.
그래?
예.
더 멋있어 위에 가면.
어떡해.
안개 쫙 같이.
와.
이따 고모부 오시면 너무 감사하다고 해야겠다.
그래.
여기 우리 둘이었으면 못 왔어.
맞아.
여기 올라올 방법이 없죠.
<laughs>
와, 너무 멋있다. 이거 봐. 와, 미쳤다. 영화에서만 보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 찍으러 많이 오지, 일로.
와,
헐리우드에서 많이 와.
미쳤어. 영화에서 본 것 같아, 이런 거. 뭐 먹을까?
너네 뭐 마실래?
뭐 드세요?
나?
물 시키셨죠?
커피.
아, 커피? 그럼 저도 커피.
작은 거. 바라키토 먹은 건데 알코올 없이 먹을래?
네.
바라키토 그때 먹은 거? 아,
커피에 물만 먹을래요.
아메리카노.
그라시아스.
잠깐만요.
<laughs> 제 거는 아메리카노. 이건 뭐예요? 치즈케이크?
이거 아니야, 아니야. Almond cake.
알몬 케이크?
알몬 케이크?
알몬이 뭐지? 알몬.
Almond, almond.
아, 아몬드 케이크.
어.
Almond cake.
이름 Tarta Santiago.
이름. 따르타 산티아고.
Santiago.
산티아고. 여기는 이렇게 우유를 섞어서 먹더라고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바칼리또? 바칼리또에 알코올 빠진 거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언제까지는? 고모부하고 나만 나오네. <laughs> 두 개.
<laughs>
<laughs> 바라기또 맛있어?
바라키또 했어?
네. 근데 알코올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알코올 조금 들어갔을걸?
알코올?
조금?
아, 그럼 괜찮아요.
응?
그때 먹은 거보다
<laughs>
예, 예.
맛있지? 그 집에서는 조금 실패했어.
먹어.
나 먹어볼래, 그러면.
맛있어.
Nos vamos.
갑시다. 저 꽃 있는 데서 사진 하나 찍고 가.
Picture.
오.
<laughs> 아, 작은 게 되게 여러 개 있는 거구나.
그러네.
선인장에 약간 꽃이 핀,
됐어? 너무 이쁘지?
우와, 색깔이 다른 거였어서.
보라색도 있다, 안에.
응. 아주 이쁘지?
아니, 이거는 영화에도 없는 거다.
신기하다.
응. 헉, 뭐야, 뭐야. 무셔, 무셔.
그러니까 용암이었다는 걸 이제 재현해 놓은 거지.
어머머머머. 아.
저 돌이 굉장히 유명한 돌이야.
저게 화산이 남긴 흔적인 거죠. 저렇게 지층이 다 다르게.
그렇지. 저런 곳에 갈 거야, 이제. 좀 더 올라가면 있어.
아,
사진의 그 돌이 옛날 여기 유로하기 되기 전에 지폐에 나왔던 상징적인.
아, 그 정도로.
아, 정말 잘 갖고 왔네.
괜찮아? 안 추워?
난 괜찮아, 안 추워.
이것 때문에 그런가?
응.
여보.
아니, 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지방층이 이제 지켜주는 거지, 오빠를.
아이.
미쳤다.
저게 제일 톱이야. 여기 케이블카 저거 보이지?
아, 네네, 보여요.
그 철근.
저긴 또 엄청 높네. 와,
날씨가.
날씨가 너무 다르다.
구름을 지나왔기 때문에 이제 여기 해가 쨍쨍하지.
와.
저기는 왜 이렇게 차가 많아? 뭐야?
올라가는 데인가 봐. 그 전망, 그 케이블카.
아, 관광지? 음,
바람이 너무 많이 세게 부는데?
음.
와, 진짜 멋있다.
응.
그치, 오빠?
응.
Uno, dos, tres. 잠시만요. 또 몇 번 더? 저 하나만 더 찍게요. 이거 개인적으로.
응?
요거, 고마워, 요거. 완전 잘 나왔다.
<laughs>
너무 멋있다.
이렇게.
초흥분 상태.
10분 줄게, 10분.
네.
네.
<laughs> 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 돼.
한번 가보자.
응.
10분, 지금 24분까지 우리 시간이 있어.
이렇게.
Could you take a picture?
Yes.
아, 이게 설명해줘.
오빠, 오빠.
1, 2, 3.
Thank you very much.
와! 여기 올라가 볼까? 여기로 가볼까? 여기 가까우니까 여기부터 가볼까?
그래. 오!
와, 미쳤다. 진짜 광활하다.
근데 너무 멋있다.
이래서 보여주고 싶으셨나봐.
그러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 꼭 렌트해서 여기 오세요.
그래.
테네리페 오시는 분들 꼭 오셔요. 아, 저기까지. 아, 열려있는 공간이네. <gasps> 오빠 저기.
너무 무서워.
Oh my god, 저기 어떻게 가? 와, 신기했다.
응.
그치?